라딩 여러분들, 라정입니다. 오늘도 들키지 않고 살아남기. 여러분들이 이 게임 되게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오늘도 들키면 나한테 죽는 거야. 자, 그럼 또 오늘 어떻게 들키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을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 네, 라정. 재택 수업 째고 싶어. 응? 근데 컴퓨터를 짭퉁을 쓰고 있네. 그러면 사진을 붙여놓으면 될 것 같은데 핸드폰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핸드폰으로 뭘 어떻게 하는 걸까요? 어? 이게 정답이야? 자, 다들 수업 내용 이해했지? <laughs> 잠이나 자야겠다. 폰으로 내 영상을 무한재생. 그럴듯하지? 아, 야, 머리 좋은데? 그러면 다시 사진을 한번 골라볼게요. 아니, 이 녀석이 나를 무시하는 거야? 사진을 붙여둔 정도로는 금방 들통나는구나. 완전 망했어. 시간이 없잖아. 지금 여름방학이 다 끝났는데 숙제를 하나도 안 했어요. 아, 이 일을 어떻게 해야 돼? 병결하고 강아지가 있는데 강아지를 한번 선택해보면, 응? 정답? 예, 선생님 숙제 다 했는데 걔가 다 물어뜯어 버렸어요. 아, 이렇게 넘어가는 거였어? 그러면 병결 내보면 하루 가지고 택도 없었어. 아, 하루 병결 낸다고 하루 만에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야야, 한 대 내놔봐.
야, 그럼 저기 가서 한번 사보자.
아, 요 녀석들 또 건방지게 몰래 담배 피려고 그러네. 그러면 담배가게 편의점이 있는데 담배가게를 한번 가보면,
야, 이 녀석들아, 내가 너네들도 못 알아볼 줄 알았냐?
니들은 애기 때부터 기억하고 있거든? 아줌마가 기억력도 좋아요. 에? 아줌마가 아니라 할머니인데? 아무튼 걸려버렸어요. 그러면 편의점으로 가면 되겠죠? 에이, 그냥 대충 주면 되지 뭐.
<laughs> 봐봐, 여기는 준다니까.
의욕 없는 점원이 있는 편의점을 노리면 땡이지. 여러분들 진짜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에, 나도 다 껐는데 부모님 몰래 한잔 해볼까? 아, 술을 몰래 먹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거는 데킬라라고 써있네요. 아, 요거는 요새 일본에서 유행하다는 추하이 과일맛 술인 것 같은데 맛에 비해서 도수가 좀 높다고 하네요. 이거 알코올 중독 제조기라던데. 그럼 데킬라를 한번 먼저 골라보겠습니다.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니?
엄마 잘못했어. 뭐야, 이거 너무 세잖아. 처음부터 너무 센 걸 마셨네. 그러면 추하이를 줘보면, 와, 엄마 나 왠지 기분이 좋아. 엄마 사랑해. 어머, 제가 오늘따라 왜 저러지? 아이고 내 새끼. 적당히 도수가 낮은 술이 딱이지. 술은 20대부터. 여러분 이것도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 근데 오늘 스테이지가 왜 이렇게 재밌지?
아직 더 놀고 싶은데.
빨리 자야 내일 학교 갈 거 아니니. 두들겨 맞기 싫으면 빨리 자라. 이런 상황에서는 닌텐도를 하면 걸리려나? 아, 역시.
야, 이놈 자식아, 내가 자라고 했지?
조이스틱이 시끄러워서 걸렸다. 그러면 스마트폰으로 몰래몰래 게임을 하면 되는 거겠죠? 매너 모드로 해놓으면 아침까지 게임을 해도 안 걸리지롱.
<laughs> 엄마 바보.
구독! <laughs> 배고파. 빵을 먹을까 도시락을 까먹을까? 도시락을 먹으면 점심시간에 먹을 게 없고 빵을 먹으면 될 것 같은데 도시락을 한번 먼저 줘볼게요.
야, 이 녀석아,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그냥 대놓고 먹으면 걸리지. 이런 바보 녀석. 그럼 빵을 몰래 먹어보면, 빵이라면 꾹 눌러서 입안에 에이, 조금씩 조금씩 오래 먹는 게 더 맛있는데. 그리고 빵 구기면 맛 없지 않나? 뭐 아무튼. 자, 오늘 수업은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란다. 다들 이해했지? 아이, 뭐라는 거야. 하나도 못 알아듣겠네. 음악이나 듣고 싶은데. 여기 후드티가 있는데 지금 다 교복 입고 있는데 이걸 입으면 걸리지 않을까요? 어? 클리어? 옷 소매 속에 유선 이어폰으로 넣어서 한쪽 귀로 듣기. 아이, 나도 이런 거 많이 했었는데. <laughs> 큰일 났다. 또 빵점이다. 너 또 빵점 받아오면 오늘 밥은 없는 거야? 아이, 큰일 났는데 이거 어떡하죠? 초콜릿을 엎어버릴까? 에이, 모르겠다. 삼켜버리자. 초코소스를 뿌리면 종이도 너덜너덜해지고 맛있어. 아, 시험지를 삼켜버렸잖아. 가위로 잘라버리면 바로 들키나요? 가위로 잘게 잘랐는데 엄마가 끈질기게 복원했다. 야, 진짜 무서운 엄마네. 아, 지각이야? 어쩌지? 지금 수업 중에 몰래몰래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1교시 건너뛰고 2교시에 들어가면 되네. 이거는 실내화 같고 이거는 화재 경보기인데? 화재 경보기가 정답인 것 같지만 실내화를 한번 골라볼게요.
너 이 녀석 왜 지금 들어오는 거야?
에, 딱 걸렸다. 그러면 화재 경보기가 정답이겠죠? 왜?
얘들아, 진정하렴.
혼란을 틈타 착석. 야, 이거 잘하면 수업도 안 해도 될 수 있겠는데? 아, 이건 또 뭐야? 큰일이야. 겨털 미는 걸 깜빡했어. 아니, 겨드랑이에 샤프심이 박혀있잖아. 어? 이건 휴지가 아니라 테이프인가? 이거는 밴드죠? 밴드로 이게 커버가 되나? 아, 안돼, 내 겨털. 반창고가 떨어졌다. 자, 그러면 좀 아프긴 하겠지만 테이프로 제모를 해주면 되겠죠? 테이핑을 해서 감치면 돼. 덤으로 운동선수 같아 보이지 않아? 아, 떼는 게 아니고 감는 거구나. 아, 근데 이렇게 하면 좀 불편할 텐데. 하긴 그래도 겨털이 공개되는 것보단 낫겠죠? 아, 근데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는데. 오줌 마려워. 아니, 갑자기 왜 이렇게 오줌이 마렵지? 나 요실금인가? 여기 온천인 것 같은데 갑자기 오줌이 마려운 상황이에요. 근데 물 색깔이 왜 이러냐? 그러면 온천 안에 싸는 거는 좀 그렇고 샤워를 하는 척 하면서 그냥 싸버리면 되는 거 아닌가? 그렇지? <laughs> 이러면 아무도 모를 거야. 샤워를 하면 금방 씻기니까 안 걸리겠네. 아니, 근데 밑에 오줌이 다 보이는데? 그러면 탕 안에다 그냥 싸보면 오줌이 엄청 노래서 걸렸다.
아이, 뭐 하는 거야 저 형. 초딩도 안 하는 짓을 하고 있네.
아, 이렇게 걸려버리네요. 현질하고 싶어. 네, 여러분들의 모습이죠. 근데 잠깐만, 엄마 가방을 뒤지고 있는 건가? 여기는 현금이 있고 카드가 있는데 현질을 하려면 카드가 필요할 텐데 일단 돈을 골라보겠습니다. 용돈을 받아서 편의점으로 고고싱! 아, 훔치는 게 아니고 용돈을 받는 거구나. 그러면 카드를 몰래 써버리면 이용 명세서 때문에 걸렸다. 여러분, 이렇게 몰래 현질하지 마세요. 아니, 안 그래도 라댕이 분들한테 기카 선물 한번 해야 되는데. 롸정TV. 에이, 수업도 하기 싫고 양호 선생님도 너무 이쁜데 어떻게 꾀병인 척할까?
저 학생은 또 왔네.
꾀병을 부리려면 여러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일단 두통을 골라보면 <laughs> 저 진짜 머리가 아프다고요. 두통은 연기력만 있으면 오케이.
에이, 이 녀석 머리가 좋은데?
이게 뭐야? 머리에 빵꾸가 났잖아. 이건 원형 탈모. 오늘 데이트하는 날인데. 잠깐만, 가발 쓰면 티가 날 텐데. 풀렁. 아, 그렇죠. 급하다고 싸구려 가발을 사는 게 아니었어. 그러면 머리띠로 바로 가려주면 될 것 같은데? 센스 있어 보이기도 하고 탈모도 감추고. 어이, 근데 자기야, 머리는 왜 빠진 거야? 저 나무처럼 풍성하게 머리가 자라야지.
뭐야, 다 알고 있었던 거야?
아이, 나 고기 먹고 싶은데 반찬이 이게 뭐야?
반찬이 우유라니 미친 거 아니야? 응? 여기 생선도 있는데? 아, 된장국 같은 것도 있잖아. 아이, 뭐 이렇게 불만이 많어. 그럼 이 나팔꽃은 뭐야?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응? 이것도 정답이지? 나팔꽃님 대신 우유 좀 마셔주세요. 아, 이렇게 하면 꽃 죽는 거 아닌가? 그러면 수조에다가 우유를 버리나요?
아, 이게 무슨 일이야?
금붕어가 죽었다. 물도 탁해져서 담탱이한테 걸렸다.
저기.
응? 무슨 일이야? 나 돈 없는데? 애들한테 안 걸리게 고백하고 싶어. 에이, 근데 벌써 애들은 눈치를 챈 것 같죠? 그러면 편지를 주면 걸릴 거야.
헤헤, 화이팅 해보라고.
신발장에 러브레터. 전통적인 방식은 바로 들통나는구나. 그래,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카카오톡으로 고백을 하면 되겠죠?
좋아해, 우리 사귀자.
그래, 그러지 뭐. 톡이라면 몰래 고백할 수 있겠네. 여러분, 그래도 아무한테나 고백하면 안 됩니다. 인터넷에 흑역사가 평생 갈 수도 있어요. 헤헤, 저 맘에 안 드는 녀석들 내 오줌을 먹여버리겠어. 아, 이게 무슨 짓이야. 아무튼 이렇게 주면 너무 노래서 걸리니까 이 녹차병에 주면 되나요? 어, 맞네? 이거 좀 맛이 이상한 것 같은데. 차에 섞으면 좀 이상한 냄새는 나지만 후후후. 근데 콜라병에 넣어도 모를 것 같은데? 일단 색깔이 티가 안 나잖아. 제길 탄산소리 때문에 들켰다. 아, 이걸 따는 순간 걸리죠. 크크, 귀여운 아이의 냄새. 가질 순 없으니 냄새라도 맡아줄 거야. 아, 이거 변태 아니야, 변태. 아, 근데 진짜 귀엽게 생기긴 했네요. 그러면 냄새를 맡기 위해서 체육복으로 갈아입게 만드는 건가? 응? 아니네? 응, 바로 이 냄새야. 너무 좋아. 직접 냄새를 맡다가 바로 걸렸다. 아, 이렇게 하면 걸리지. 근데 이 메뚜기 같은 건 뭐죠? 야, 벌레다! 지금이다. 킁킁킁킁킁킁. 젠장 부럽지 않아?
야, 우리 할 것도 없는데 불장난이나 할까?
헤헤, 좋아. 내가 집에 가서 라이터를 가져올게. 아이, 불장난 같은 거 하면 안 되는데. 그러다가 혼란 다 타요. 근데 솔방울이 타나? 아, 안 타는구나. 야, 이 녀석들아, 이게 뭐 하는 거야? 솔방울이 터지는 거였어? 몰랐는데? 여러분들 불장난 하실 때는 솔방울은 절대 태우지 마. 그러면 빵점 시험지를 태워버리면 증거도 인멸. 아, 그렇지. 시험 망친 거 증거 인멸도 되고 일석이조잖아. 착한 어린이는 따라하지 마세요. 자, 오늘도 이렇게 안 들키고 살아남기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 스테이지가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잠깐만, 스테이지가 얼마나 더 있지? 와, 상당히 많네. 117 스테이지까지 있어요. 이거 다 해볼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아무튼 오늘도 재밌었네요. 그럼 또 저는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게임친구 라정이었습니다. 굴라.